어느 날, 저기 있잖니 둘째야. 너희 시아버지 치매 병간호 말인데 그동안 넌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했다는 얘기가 사실이니? 대체 누가 그런 소리를 하던가요? 큰 며느리가 그러더라고. 그동안 시아버지 치매 병간호는 자기 혼자서 입원실 오가면서 전부 다 도맡아 해왔었다고. 둘째 며느리 너는 병문안도 한번 안 왔다고. 어, <laughs> 그 말을 믿으시는 건 아니죠? 나도 못 믿어서 물어보는 거야. 우리 남편 빨래를 해다 놓은 솜씨며 틈틈이 직접 만든 간식거리 해다 놓은 솜씨며 하나하나 살펴보면 살림살이 참 잘하는 둘째 며느리 솜씨가 너무 뻔하고 분명한데, 그런데도 큰 며느리는 전부 다 자기가 했던 거라면서 얼굴에 철판 깔고 알랑방구 끼는 모습이 어찌나 황당하든지. 잘 보셨어요, 어머님. 형님이 하는 말 하나도 믿지 마세요. 어, 나도 이제 큰 며느리 말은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안 믿으려고. 근데 걘 애가 왜 갑자기 그렇게 돌변했다디? 형님이 엄한 시아버지를 많이 무서워했었잖아요. 그랬던 아버님께서 치매로 몸져눕고 나게 되니까 그동안 숨겨왔던 본색을 이제야 드러내는 거겠죠, 뭐. 숨겨왔던 본색? 그게 실은 형님이 얼마 전부터 저한테 군기를 잡으려고 들더라고요. 자기가 손님 사람이니까 알아서 받들어 모시라고. 몹쓸 며느리 하나가 집안을 송두리째 헤집어 놓게 생겼구나. 저, 그래서 말인데요, 어머님. 형님의 그런 행동거지를 아주버님한테 이야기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 큰아들한테? 네. 아주버님이 형님 남편이잖아요. 자기 아내가 뒤에서 어떤 짓거리를 벌이고 다니는지는 남편 된 입장에서 제대로 알아야죠. 그게 아주버님을 위한 일이기도 하고요. 아, 그래, 그게 좋겠다. 남편이 자기 아내 잘못을 제대로 알아야 제대로 단속도 할 수 있는 법이니까. 네, 그럼 제가 총대 메고 아주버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며칠 뒤. 동서는 사람이 왜 그렇게 쪼잔해? 시아버님 치매 병간호 얘기랑 내가 그동안 동서 군기 잡으려고 했던 얘기들, 그거 전부 우리 남편한테 고재질했다면서?
저기요, 형님. 형님이 아무리 손윗사람이라지만 말씀은 가려서 하셔야죠. 제가 언제 쪼잔하게 고자질을 했나요? 있었던 사실 그대로를 아주버님께 고백했을 뿐인데. 그래서 동서 지금 잘했다는 거야? 내가 남편한테 얼마나 혼났는 줄 알기나 해? 잘못을 했으면 당연히 혼나야죠. 난 잘못한 거 없어. 아, 그러세요? 그럼 어머님한테 거짓말 친 것도 잘한 일이고 저한테 군기 잡으려고 했던 행동들도 잘한 일이라는 거네요? 나 참 기가 막혀서 정말. 그러는 동서야말로 상하관계 똑바로 해. 난 손윗사람이고 동서는 엄연히 아랫사람이야. 윗사람이 아랫사람 군기 좀 잡을 수도 있는 거지. 아버님 치매 병간호 나 혼자 다 했다는 얘기도 그래. 아랫사람이 잘한 공헌들은 원래 전부 윗사람의 업적이 되는 법이라고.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동서도 머리라는 게 있으면 생각이라는 걸 똑바로 해봐. 그동안 내가 윗사람으로서 동서 군기를 잘 잡아뒀으니까 동서가 알아서 눈치껏 아버님 병수발을 열심히 들었던 거잖아? 그니까 동서의 공헌들은 전부 다 내 업적이 되는 거지. 윗사람으로서 아랫사람 관리 잘한 내 업적. <laughs> 전 그렇게 생각된다면 아주버님한테 가서 똑같이 얘기해보시죠. 전부 다 형님이 잘한 일이니까 앞으로 계속 거짓말도 칠 거고 동서 군기도 계속 잡을 거라고. 그, 그건... 왜요? 성격 불같은 아주버님 앞에서는 찍소리도 못하겠단 건가요? 근데 어쩌죠? 나도 그다지 만만한 여자 아닌데. 버르장머리 없기는 어디 손윗사람한테 함부로 말대꾸야 말대꾸는. 형님이야말로 행동 똑바로 하세요. 손윗사람으로 공경받고 싶으면 공경받을 만한 올바른 행동 거지부터 보이라고요. <laughs> 너 진짜 겁대가리가 없구나. 겁이 없다기보다는 불의 앞에서 고개 숙이지 않는 성격인 거죠. 그래? 오케이, 알았어. 어디 한번 끝까지 두고 보자고. 언제까지 그딴 식으로 기세등등할 수 있을지. 내가 너 바짝 엎드려서 설설 기도록 만들어줄게. 네네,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좀 전에도 분명하게 말했다시피 난 불의 앞에서 절대로 고개 숙이지 않는 성격이거든요.
얼마 뒤.
무슨 식자재를 이렇게 많이 주문해?
단체 예약이 들어왔거든.
단체 예약?
고등학교 동창회 모임이래. 메뉴에는 없는 특별 메뉴까지 주문을 하면서 최대한 격식 있게 신경 좀 써달라더라고.
그래? 되게 명망 있는 명문 고등학교 동창회인가 봐. 근데 그런 동창회를 왜 우리 식당에서 하지? 보통 명문학교 동창회는 호텔을 빌려서 하거나 좋은 레스토랑에서 주로 하지 않나?
예약 전화 온 동창회 회장이 그러더라. 동창회 총무가 우리 식당이랑 인연이 좀 있어서 강력하게 추천했다고.
음, 그 총무라는 사람이 우리 단골 손님 중에 하나인가?
나도 그것까진 모르겠어. 암튼 간만에 단체 예약이니까 최선을 다해보자, 여보.
알았어. 나도 직원들한테 얘기 잘해놓을게. 고객님들께 최대한 친절하게 응해달라고.
동창회 당일. 왜 그렇게 놀란 표정이야? 동창회 총무라는 사람이 형님일 줄은 몰랐으니까요. 어머, 그랬니? 난 일부러 동선의 식당으로 동창회 주선한 건데. 내가 분명 경고했었잖아. 내가 너 바짝 엎드려서 설설 기도록 만들어주겠다고. 그래서요? 동선의 식당에서 일하는 아줌마 교육 좀 똑바로 시켜야겠어. 나더러 글쎄 진상이란다, 진상. 맞는 말 했구만, 이 아줌마야. 뭐? 아줌마가 고객이랍시고 얼마나 진상의 갑질을 떨어댔으면 경험 많은 우리 직원분이 그쪽한테 진상이라고까지 했겠냐고. 안 그래? <laughs> 너 진짜 자꾸 반말할래? 이게 어디 손윗사람한테 버르장머리 없이! 왜? 반말 좀 하면 안 되나? 난 지금 식당 주인으로서 이 자리에 있는 거야. 식당 주인이 개진상 고객놈한테 반말 좀 했기로써니 그게 대체 무슨 문제냐고? 당연히 문제지. 동서는 손님은 왕이라는 말도 모르나 봐? 그러는 아줌마는 왕도 왕다워야 왕대접 받는다는 거 모르나 봐? 뭐, 뭐가 어쩌고 어째? 손님도 손님다워야 대접받는 거야. 아줌마 같은 진상 손님은 소금 뒤집어 쓰고 쫓겨나야 마땅한 법이라고. <laughs> 그래서 너네 식당은 잘못한 거 하나 없으시다. 꼴랑 직원 나부랭이가 감히 고객님한테 버르장머리 없이 굴었거나 말거나 직원을 꾸짖기는커녕 두둔하고 나서시겠다.
직원을 꾸짖기는 왜 꾸짖어? 오히려 칭찬하고 보너스도 주고 포상휴가도 보내야지. 아줌마 같은 진상 손님한테 맞서서 우리 식당 체면 지켜준 고마운 직원이니까. 와, 넌 진짜 내가 무섭지도 않은갑다. 내가 우리 동창회 총무라는 사실은 안중에도 없나 봐. 너 자꾸 이딴 식으로 아나무인으로 나오면 나도 비장의 수단을 꺼내는 수밖에는 없어. 무슨 비장의 수단? 동창회 총무가 뭐 대단한 벼슬이라도 돼? 동창회 회비를 내가 다 가지고 있다 왜? 그래서 당장 그 직원 데려와서 내 앞에 무릎 꿇려. 너도 당장 내 앞에 머리 조아리면서 사과하고, 안 그랬다가는 확 계산 안 해버리는 수가 있어? 그러는 아줌마야말로 우리 직원한테 사과해. 안 그랬다가는 동창들 보는 앞에서 확 소금 뿌려 쫓아내는 수가 있으니까. 뭐, 뭐라고? 왜? 동창들 앞에서 망신당하긴 싫은가 보지? 기세 등등하던 낯짝이 확 구겨져 버린 걸 보면. 너, 넌 내가 무섭지도 않니? 난 니년 시형님이기도 해. 함부로 인연전연 하지 마시고요, 형님. 동창들 앞에서 손아래 시동서한테 소금 세례당하고 쫓겨나는 망신당하기 싫으면 얌전히 계산하고 얌전히 사라지세요. <laughs> 두고 봐. 오늘은 일단 이대로 물러서지만 나 이대로 끝나지 않아? 아, 네네. 아무렴 그러시겠죠, 형님. 가시는 길에 개똥이나 밟지 마세요, 형님. 형님 같은 사람한테 밟히면 개똥도 기분 더러워할 거랍니다. 얼마 뒤.
어휴,
왜 그렇게 한숨이야?
당신 잠깐 시장 다녀온 사이에 매장에 또 한바탕 난리 났었거든.
이번엔 또 왜?
컴플레인이 들어왔었어.
무슨 컴플레인이었길래?
저, 그게 그러니까 쌀밥이 너무 하얀색이라고. 쌀밥이 너무 하얘가지고 입맛이 떨어졌다고.
그게 말이야, 방구야?
그러게나 말이다. 어떻게든 작은 트집이라도 잡으려고 그러는 것 같더라.
음, 얘기 들을수록 이상하네. 요즘 이런 일 계속 있었잖아. 며칠 걸러 몇 면씩은 꼭 진상을 부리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말 같지도 않은 트집을 잡아서 컴플레인을 넣거나.
당신도 형수 의심하는 거야?
당연하지. 정당한 컴플레인도 아니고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상황이 계속 반복되는 거면 분명 무슨 이유가 있다는 게 분명한 건데 난 그 이유가 형님이라고 생각해.
근데 그렇다기엔 진상 컴플레인 고객들 숫자가 너무 많았잖아. 형수가 무슨 수로 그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우리를 괴롭힐 수 있었을지. 난 그게 도통 이해가 안 되네.
나도 그게 의문이기는 하지만 형님... 아니, 그 사람 말고는 이런 짓 꾸밀 사람 없어. 저기, 실례합니다. 식당 사장님 내외분 되시죠? 아이고, 이걸 어쩌죠? 저희가 식당 주인은 맞는데 지금은 휴식 시간이라서요. 괜찮습니다. 단체 예약하러 왔거든요. 단체 예약이요? 네. 저희 등산 동아리 정기 모임을 사장님네 식당에서 하고 싶어서요. 저희 동아리가 회원들이 좀 많아서 그러는데 오십 인분 예약이 가능할까요? 네, 그럼요. 예약자분 성함이랑 연락처 남겨주시면 일정 맞춰서 성심성의껏 준비하겠습니다. 단체 예약 당일. 예약 시간이 지났는데 왜 이렇게 늦지? 음식이랑 벌써 다 준비 끝났는데.
허, 허, 여보, 아무래도 우리 큰일 난 것 같아.
그게 무슨 소리야?
예약한 사람 핸드폰으로 전화를 걸어봤는데 없는 전화번호라고 나오더라.
뭐라고? 그날 전화번호 분명 확인했었잖아. 어제 예약 확인 연락도 그 전화번호로 했었고. 그땐 멀쩡히 통화하던 전화번호가 왜 갑자기...
음, 아무래도 우리 골탕 먹이려고 일부러 이러는 것 같아. 대체 누가 자꾸 이런 해코지를...
한 사람밖에 더 있어?
형수?
당연하지. 암튼 일단 근처 노인정이랑 동사무소에 연락부터 하자.
거기는 왜?
아까운 음식들 이대로 버릴 순 없잖아. 독거 노인들 모셔서 대접이라도 해드리자고.
어, 그거 참 좋은 생각인 것 같다. 그치만... 아...
형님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그 걱정인 거지?
어, 형수 짓이라는 심증은 있지만 증거가 없잖아. 증거가 있어야 처벌도 하고 우리 손해도 보상받을 텐데.
그런 거라면 걱정하지 마. 아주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니까.
어떻게?
경찰에 신고해서 범인만 잡으면 돼. 범인 잡아서 조사하다 보면 누가 사주한 일인지도 당연히 밝혀질 거고.
근데 범인이 그렇게 쉽게 잡힐까? 경찰들은 흉악범을 잡는 것만으로도 바빠서 우리 사건 같은 잡범들이 못 찾아내는 경우도 많다던데.
변호사 고용해서 정식으로 형사 고소하면 돼. 그럼 경찰들도 우리 사건 허투루 넘기진 못할 거야.
변호사라면 당신 혹시...
응, 맞아. 우리랑 아주 가까운 그분. 몇 달 뒤. 와, 동서 원래 이렇게 독한 여자였어? 어떻게 우리 남편을 변호사로 고용할 생각을 해? 일종의 일석이조 같은 효과를 노린 거죠. 변호사인 아주버님 도움을 받아서 일부러 예약 펑크낸 범인도 잡아낼 겸 그동안 형님이 우리한테 했던 해코지를 아주버님께 제대로 알려드리기도 할 겸. <laughs> 그래서 이제 만족해? 내 남편 손으로 나를 찾아내게 만드니까 좋으냐고? 당연하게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봐 동서! 왜요? 그런 짓을 벌이고도 무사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대체 얼마나 쓰레기 같은 사고방식을 가졌으면 심부름센터 사람들까지 동원해가면서 시동생이랑 동선의 식당에 해코지를 저질렀느냐고. 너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랬다 왜? 아랫사람답게 윗사람이 나한테 설설 기면서 지낼 줄도 알아야지. 니년이 나한테 군소리 없이 꽉 잡혀 살기만 했어도 내가 그런 짓까지 저지를 필요도 없었잖아. 어디다 대고 인연 전연이래? 벌금형 처벌까지 받고 호적에 빨간 줄까지 그어진 전과자 주제에. 뭐? 전과자? 너 지금 말 다 했어? 왜? 전과자라는 소리 듣기 싫어? 그럼 그쪽을 뭐라고 부른담? 아, 이거 어때? 이혼녀. 야, 이년아! 뭐 이년아? 아직도 이년이 내 손윗사람인 줄 아는 모양인데 착각하지 마. 아주버님한테 이혼당한 순간부터 그쪽은 더 이상 우리 식구 아니고 내 눈엔 그쪽은 그저 전과자로밖에 안 보이니까.
그러는 너야말로 착각하지 마. 이번 일로 내가 조금이라도 기죽을 거 생각하면 아주 큰 오산이라고. 너까짓 게 기죽지 않으면 대체 어쩔 건데? 내가 기죽을 일 따위가 뭐가 있겠니? 이딴 그지 같은 집구석 벗어날 수 있어서 얼마나 좋은데. 너처럼 구질구질한 여자는 지금 내 심정 이해 못하겠지만 솔직히 난 지금 해방감을 느끼고 앞으로의 내 미래가 기대돼. 얼마나 더 좋은 남편이랑 시댁 만나서 얼마나 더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지 너무 기대된다고. <laughs> 재밌어 죽겠네 진짜. 너 지금 내 앞에서 마지막 딱 하나 남은 자존심이라도 세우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어디 앞으로를 두고 보자고. 전과자 딱지에 이혼녀 꼬리표까지 달아버린 니년 따위를 받아주겠다는 시댁이 세상에 단 하나라도 있을지. 몇 년 뒤. 이제 오세요, 사장님. 어, 본점 장사 마치고 잠깐 와봤어. 근데 직원들 분위기가 왜 이래? 어휴, 말도 마세요. 인력사무소 통해서 설거지 일당 아줌마가 하나 왔는데요. 그 사람이 아주 진상 중에 진상이라니까요. 대체 어땠길래? 자기가 나이 많다는 이유 단 하나만으로 매니저인 저뿐만 아니라 다른 직원들한테 아주 무슨 상전처럼 굴어대는데 직원들 다들 분위기가 말이 아니에요. 그 바람에 오늘 하루 종일 제대로 영업도 못했고요. 장사도 제대로 못했어? 네. 그 아줌마가 주방에서 바락바락 소리를 질러대는 소리가 홀까지 쩌렁쩌렁 고스란히 들려와서 손님들이 다들 주문 안 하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그럼 당장 쫓아냈어야지. 저야 당연히 그러려고 했죠. 근데 그 아줌마가 어디 젊은 것이 윗사람한테 말대꾸를 하냐면서 버티더니 일도 제대로 안 한 주제에 일당을 내놓으라면서 주방에서 아주 농성을 벌이고 있어요. 그래? 그럼 지금도 주방에 있겠네? 네. 얼른 가보자. 진상이라는 사람이 당신이에요? 어디 얼굴이나 한번 봅시... 어? 뭐, 뭐, 뭐야? 도, 동서가 여긴 어떻게... 여기가 내 식당 이 호점이니까. 당연히 내가 여기 사장이고. 근데 그쪽은 일당 설거지 아르바이트?
아이, 오늘 운세 더럽게 꼬였네. 그건 내가 할 말이지. 하루 종일 진상 떨면서 영업 방해했다면서? 제 버릇 개 못 준다 뭐 그런 건가? 데, 됐으니까 일당이나 줘. 일당만 주면 조용히 사라질 테니까. 일단 나가서 얘기하자. 우리가 오붓하게 대화 나눌 사이는 아닌 걸로 아는데? 하, 이봐요 아줌마. 사태 파악이 잘 안 되는 모양인데 지금은 식당 사장인 내가 윗사람이야. 윗사람 입에서 고운말 나올 때 잠자코 따라 나와. 잠시 후. 이제 둘밖에 없으니까 할 말 있으면 해. 대신 설거지 일당은 제대로 챙겨주고. 나 참 그놈의 자존심 세우기는. 이봐 동서! 상하관계 파악 제대로 해. 어디 아랫사람이 함부로 윗사람 앞에서 소리를 지르고 그러나? 버르장머리 없이. 됐으니까 일당이나 줘. 그 돈 없으면 나 진짜 힘들어. 아이고, 돈이 왜 그렇게 궁하실까? 이혼 당하면서 나갈 땐 이제 자유의 몸이니까 더 좋은 남편이랑 시댁 만나서 행복하게 살 거라고 자신만만해 하더만. 하긴 전과자의 이혼녀를 어느 정신 나간 남자랑 시댁이 받아주겠냐고. 더군다나 성격이 좋기를 해? 아직까지도 제 버릇 개 못 주고 아나무인처럼 행동하는 주제에 재혼은 무슨. 그래, 마음껏 욕해도 좋아. 대신 일당만 제대로 챙겨줘, 동서. 상하 관계 똑바로 하라고 했지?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사장님. 전 남편한테 이혼 미제를 못 갚아서 저 지금 신용불량자 상태예요. 오늘 하루 일당 현금으로 받아야 한동안 라면으로라도 연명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일을 제대로 했든 안 했든 일단 출근을 하셨으니 일당은 드려야죠. 근데 피해 보상도 해주셔야겠습니다. 피, 피해 보상이요? 그쪽이 깽판 치는 바람에 우리 이 호점이 오늘 영업을 제대로 못해서요. 영업 손실만큼 보상을 해주셔야겠네요. 제, 제발 사장님, 한 번만 너그럽게 용서를. 예전부터 내가 얘기했었잖아. 난 불의 앞에 고개 숙이는 법 없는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영업 손실 십 원 한 장까지 다 토해놓고 얌전히 꺼지렴.
그 순간 그녀는 일당까지 포기하면서 줄행랑을 쳤습니다. 한때는 손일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절 괴롭혔던 그년 인생이 추잡하게 몰락해버린 꼬라지를 지켜보며 어찌나 통쾌한 기분이던지. 물론 동정과 아량을 베풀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그년을 영업 방해 혐의로 정식 고소했거든요. 그년이 제 식당 이 호점에 끼친 영업 손실을 십 원 한 장까지 전부 받아내기 위해서 말입니다.